예, 모시고 안녕하십니까. 오늘 삼일운동 백 주년 준비 학술회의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기조 강연을 해주시는 윤경로 총장님, 또 귀중한 연구 성과를 발표해 주시는 성주연, 박찬선, 이준식 교수님과 또 토론자로 참석해 주시는 윤석산 교수님께도 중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또한 오늘 이 행사를 후원해 주시는 천도교 중앙총부 이정희 교령님, 또 문화체육관광부, 독립유공자협회, 독립유공자 유족회, 순국선열유족회, 독립동지회, 민족대표 삼십삼 인 유족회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특히 오늘 발표회를 주관해 주시는 오늘 지금 저 김해 봉하마을에 가신 관계로 참석이 안 됐습니다마는 홍영표 위원님의 정성과 노고에도 깊이 감사드립니다. 오늘 학술회의는 삼일운동 백 주년 기념사업의 삼 년차 사업을 전개하면서 특히 삼일운동을 선도하였던 민족 대표들의 위상과 역할을 다시 한번 조명하는 자리입니다.
아시는 바와 같이 대한민국의 헌법 전문에 우리 대한민국은 삼일운동으로 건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을 계승한다고 되어 있는 만큼 삼일 정신은 대한민국의 건국 정신이라고 할 것입니다. 이러한 삼일운동을 준비하고 지도한 것은 천도교 삼 세 교주이신 의암 성, 손병희 성사님을 비롯한 천도교, 기독교, 불교의 민족대표 삼십삼 인들입니다.
오늘날 이 땅에 나라를 배반하든 민족을 배반하든 돈과 권력만 잡으면 민족 반역자도 애국자로 둔갑해서 잘 살 수 있다는 그런 부정적 가치관이 우리 사회에 빡 깔려 있습니다. 정권이 바뀔 때마다 만세 부르고 그 정권에 아부하면서 지내던 이 모든 부정적 가치관이 바로 우리가 삼일 정신을 제대로 바라보지 못한, 독립정신을 제대로 우리가 이해하지 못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삼일 정신이 무엇을 요구하고 있는지, 삼일 정신이 도대체 무엇인지, 우리가 행사를 하는 이 뜻이 무엇인지 하는 걸 여러분들 깊이 간직하고 삼일운동 기념사업을 충실히 잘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삼일운동의 그 오늘 주제 제목을 잡았던 역사성과 현재성은 뭐냐를 간단간단하게 짚어봅니다. 첫째는 자주독립정신. 기미독립선언서의 핵심은 말하자면 자주독립, 독립하고 자주독립. 자, 이거를 오늘의 현재성과 연관한다면은 여러분과 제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한마디로 말하면 무슨 시대입니까? 분단 시대입니다. 그렇죠? 남과 북이 갈려있기 때문에 우리는 자주적이지 못합니다. 두 번째가 자유민주정신입니다. 이 부분도 제가 설명을 안 해도 다. 그다음 세 번째가 이게 이제 삼일 독립선언서의 백미라고 할 수 있는데, 인류 공영의 평화정신. 그럼 왜 삼일운동을 삼일혁명이라고 불러야 하느냐? 그냥 한마디만 얘기를 하면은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대로 삼일운동의 결과로 나온 것이 상해 대한민국 임시정부 아닙니까? 그렇죠? 우리는 대한민국 안에서 태어났고 대한민국 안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그냥 대한민국을 쉽게 얘기하지만 대한제국에서 대한민국이 됐다고 하는 것은 이건 혁명 중에 혁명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황제가 통치하던 주권이 임금에게 있던 시대에서 주권이 국민에게 있는 주권 재민의 민국을 만든 게 바로 삼일 혁명이죠. 저는 이런 점에서는 이 앞으로 삼일운동을 좀 더 격상시키는 의미에서 삼일혁명으로 부르는 것이 옳지 않은가 그런 생각을
종교, 기독교, 아, 천주, 천도교, 기독교 학생, 그리고 불교까지 연합전선이 형성돼서 체제 민족운동이 가능했던 것은 역시 민족대표의 가장 큰, 예, 역할이 아니었었는가 하는 것이 이제 핵심적인 내용이라 볼 수가 있겠고요. 네, 이런 것들에 대해서 사실 해방될 때까지만 해도 사실 민족대표에 대해서는 굉장히 위상을, 예, 높이 평가를 했었는데, 예, 삼일운동 오십 주년이 되는 해부터 이제 민족대표에 대해서 역할에 대해서 과연 어떻게 봐야 될 것인가, 긍정론과 이제 부정론이 좀 나타나기 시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삼일운동 칠십 년을 맞아가지고 천구백팔십 년대 말에 보게 되면 이제 민족대표에 대해서 이제 일정한 한계를 갖다 이제, 예, 연구자가 나오게 되고, 이런 것들이 아마 얼마 전에, 어, 그 젊은, 예, 그 한국사 강사가, 예, 강사 시간에 이제 활용하게 되면서 오히려 민족 대표를 갖다가 폄하하게 되는 그런 사건으로까지 연결되지 않았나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 민족 대표론에 대해서 사실 이제 저보다 먼저 이정은이라고 하는 이제 연구자가 이제 계시는데, 이분이 이제 민족 대표론과 관련해 가지고 삼일운동의 성공론과 실패론, 그리고 민족 대표의 운동 반기론, 그리고 비폭력 노선, 민족 자결주의에 대한 기대 문제, 이런 것들 종합적으로 평가해서 사실 민족 대표에 대해서 긍정론과 부정론에 대해서 이제 새롭게 좀 접근해 봐야 되지 않겠는가, 이런 것들이 이제 아마, 예, 이 민족 대표에 대해서 여전히 이제 평가 문제로, 예, 이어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민족 대표들은 삼일운동을 전국화, 대중화, 지방화에 적극적인 역할을, 예, 담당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천도교 지방 네트워크, 즉 지방교구 조직은 삼일운동을 지방으로 확산하는 데 중요한 매개체 역할을 했다 볼 수가 있겠고요. 여기에는 민족 대표의 역할을 절대적으로, 예, 평가할 수가 있지 않겠는가 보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이거는 뭐 사실 천도교뿐만 아니라 기독교, 불교도 이제 마찬가지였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면서 본다면은, 예, 이 민족 대표의 역할이 단순히, 예, 독립선언서에 서명하고 잡혀가고 그걸로 끝난 것이 아니라, 예, 실제적으로, 예, 삼일운동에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한 것이 아니었었는가.
당시 전화는 종로경찰서가 먼저 태화관에 걸어온 것으로 보입니다. 그것은 최린 등이 태화관에서 종로경찰서로 인력거꾼을 시켜서 독립선언서를 보냈기 때문일 것입니다. 경찰 측은 이미 일 일 새벽에 시내 곳곳에서 독립선언문 전단을 발견했고 수사에 들어갔지만 손병희 등 민족대표들이 어디에 있는지 알기 어려웠습니다. 그런 가운데 오후 두 시에 총독부에 독립청원서가 전달되었지만 전달하러 온 서영환도 역시 민족대표들이 어디에 있는지 몰랐습니다. 이런 사정 때문에 경찰이 곧바로 출동해서 자신들을 잡으러 오지 않자 천도교의 최린 등은 인력거꾼을 시켜서 독립선언문을 종로서로 보낸 것으로 보입니다. 종로서는 민족대표들이 태화관에 실제로 있었는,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전화를 한 것으로 보이고, 태화관 측에서는 주인인지 아니면 종업원인지는 알 수 없지만 어떻게 답을 해야 할지를 민족대표들에게 물었고, 민족대표들은 여기 있다고 답하라 이렇게 말했다고 이에 태화관 측에서는 종로서에 전화를 해서 태화관에 그들이 있다고 답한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민족대표들이 직접 전화를 한 것은 아니었다라고 할 수 있겠고, 민족대표들은 원래 독립선언식을 마치면 그것이 태화관이든 아니면 파고다 공원이든 선언식을 마치면 경찰에 모두 기쁜 마음으로 연행되어 가기로 했는데, 경찰이 자기 자신들의 소재를 파악하지 못해서 잡으러 오지 못하자 인력거꾼을 종로서에 보냈고, 전화가 오자 태화관에 있다고 답하라 이렇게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당시 민족대표 측은 독립선언식과 선언문의 배포를 통한 독립선언, 그리고 일본 정부, 조선 총독부, 또 미국과 이 파리 강화회에 독립청원서의 전달을 무사히 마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어, 이미 이제 당시 동경에도 독립청원서를 전달했고, 또 파리 강화회 쪽으로는 당시 이, 어, 상해를 통해서 이걸 전달하기 위해서 현순을 파견했고, 그리고 서울에서 자신들이 할 수 있는 일은 독립선언식을 갖고 독립선언문을 어, 전국에 배포하고 총독부에 청원서를 전달하는 일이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그래서 어, 태화관에서 독립선언식을 에, 갖는 것으로 자신들의 역할을 이제 했다라고 생각했다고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근데 진-, 정말 민족대표들이 변절을 했느냐 좀 더 면밀히 따져보겠습니다. 어, 민족대표 가운데 삼일혁명 이후에도 적극적인 항일투쟁의 길을 선택한 경우는 결코 적지 않습니다. 몇 가지 유형으로 나눠서 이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해외로 망명해서 해외에서 독립운동을 선택한 경우입니다. 기독교 목사이던 김병조가 여기에 해당되는데요. 어, 상해로 망명해서 상해에서 출범한, 출범한 이제 임시정부에, 임시정부에 들어갔고 임시정부, 임시정부 임시의정원 의원으로 활동을 합니다. 그리고 임시정부에서 다양한 활동을 벌여, 벌이다가 나중에는 만주에 가서 교육운동도 벌이고 더 나아가서는 무장투쟁 단체를 만들려는 그런 활동도 벌입니다. 두 번째는 다시 만세 시위를 계획한 경우입니다. 천도교의 이종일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세 번째 유형은 천도교 교단 안에서 혁신운동을 벌이다가 외부의 민족운동 세력과 결합해서 고려혁명위원회, 고려혁명당 등의 단체를 만들어 적극적인 항일투쟁을 모색한 경우, 경우입니다. 당시 천도교단 안에서 동학의 이 대 교주인 최시형의 아들인 최동희를 중심으로 해서 교단을 혁신해서 이 교단 혁신을 바탕으로 어, 더 적극적인 민족운동을 벌이자는 움직임이 있었는데, 그런 움직임에 수록한 천도교의 일부 원로들이 결합을 하게 됩니다. 어, 네 번째 유형은 신간회 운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한 경우입니다. 천구백이십칠 년 국내 민족운동 세력 가운데 사회주의 계열과 민족주의 좌파 계열이 연대해서 신간회라는 일제강점기 국내 최대 민족운동 단체를 결성하는데 여기에 민족대표들이 아주 적극적으로 결합을 해서 활동을 합니다. 민족대표에 대해서 오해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해의 상당 부분은 누군가가 주장하듯이 역사 해석의 차이에서 비롯된 것이 아닙니다. 사실 자체가 틀린 경우가 많습니다. 민족대표의 역할이나 성격은 분명히 학술적 논쟁의 대상이 됩니다. 그런데 민족대표의 변절설은 해석의 문제가 아니라 사실의 오류입니다. 종교운동으로 돌아간 민족대표의 경우 최린이나 정춘수 같은 예외적인 경우를 제외하고는 일제강점기 기독교와 천도교 안에서 친일의 광풍이 몰아칠 때도 끝내 일제에 대한 협력을 거부하고 지조를 지켰다는 사실만은 특별히 기억, 기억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리는 것으로 제 발표는 마치겠습니다.
어, 진행은 이렇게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그 토론자로 참석하신 두 분께서 오늘 그 발표를 들으시면서 어, 느끼신 소회라고 할까, 어, 그런 느낌, 그리고 어, 오늘 자리에서 적어도 이러이러한 문제를 좀 더 논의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얘기를 어, 좀 해주신 걸로 어, 시작을 하겠습니다.
발표하신 선생님들도 이제 그런 말씀들을 해주셨습니다만은 아, 이분들의 위상에 대한 논란이 사실 그 있어 왔고 때로는 높이 평가되기도 하고 때로는 폄하되기도 했고 이것이 오늘의 이제 현실이기도 합니다. 그 원인에 관해서 그 이준식 교수님께서는 아, 역사의 추동력이 민중에 있다라는 그러한 시각을 가지고 있는 어떤 그 소장학자들에 의해서 민중 중심의 역사를 기술하다 보니까 민족 대표들의 어떤 그 위상이나 이런 문제가 다소 저하되고 있다라는 그런 발표를 해주셨습니다. 사실 근데 그 이외에도 또 다른 원인들도 있을 것으로 저는 생각이 되고 그래서 그러한 것을 좀 말씀해 주셨으면 하는 것이고요.
어, 그렇지만 더 깊이 토론했으면 하는 어, 점에서 몇 가지 의제를 어, 제기하고 싶습니다. 첫째로는 삼일 독립운동에 대한 명칭 문제입니다. 어, 이것은 삼일 운동의 역사적 의미와 성격과 관련되는 것으로서 저도 혁명이라는 용어를 쓰는데 찬성합니다. 어, 그리고 당시에도 선교사들 문서에 보면 코리안 레볼루션이라고 하는 쓴 기록도 나옵니다. 어, 그렇지만 어, 이 용어를 쓸 때는 이 삼일운동, 삼일 독립운동의 그 내포의 범위를 좀 넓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다시 말하면 삼일운동을 단순한 하나의 운동이나 사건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어, 첫째 독립선언, 그리고 만세시위, 그리고 거기에 임시정부 수립, 어, 어, 그리고 더 더해서 항일 무장투쟁까지 포함했을 때 에, 이것이 바로 이 하나의 어떤 혁명으로서의 그 의미가 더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어, 그렇다면은, 어, 또 이 삼일 혁명이라고 부를 것이냐, 아니면 중국의 신해혁명처럼 기미혁명이라고 부를 것이냐, 또는 러시아의 시월혁명처럼 삼월혁명이라고 부를 거냐, 아니면, 어, 그 프랑스 혁명처럼 한국혁명으로 부를 거냐, 이런, 어, 것도 문제가 될 수 있겠고, 또 영문으로 표기할 때는 그것을 어떻게 표기할 것인지 하는 문제도 좀 더 논의를 해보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네, 됐습니다.
잠깐만 더 계십시오. 네.